안녕하세요. 맛있는 사과 재배기술 알림이 삼도봉 농장의 박이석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고품질 사과 생산의 핵심적인 사과의 당도와 착색 향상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당도 높은 색깔 좋은 사과를 알 수 있을까? 이 질문에 대한 해답을 단계별로 함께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당도와 착색에 대하여 기본 원리를 이해를 해야 할 것입니다. 가장 먼저 광합성 작용에 대하여 이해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사과나무는 햇빛을 받아 포도당 같은 당류를 생성합니다. 이 당이 과일로 이동하면서 당도가 높아지고 색소도 더 진하게 형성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서는 잎이 건강하게 유지가 되어질 필요가 있겠습니다. 수확기까지 푸른 잎을 유지하게 되면 광합성 효율이 높아지고 당도가 올라가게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서는 탄수화물 축적입니다. 생성된 당류는 과일에 저장되게 되며 일정 이상 축적이 되어야 착색에 중요한 안토시아닌이 생성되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사과의 당도와 색깔, 착색은 단순히 날씨만의 문제가 아니라 가장 중요한 것은 다름이 아니오라 바로 광합성과 양분 관리가 되겠습니다. 그럼 그 다음 중요한 요소로서는 영양분 관리의 핵심적으로 관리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보통 보면 착색과 당도를 높인다고 어떠한 하나의 영양분만 집중적으로 공급하는 것은 불합리한 것입니다. 지금 보시고 계시는 대로 질소, 인산, 칼륨, 마그네슘, 칼슘, 황, 아미노산, 붕소, 기타 등등 중요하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그러지만 이 하나하나를 왜 해야지 되는지를 정확하게 기본 원리를 이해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가장 먼저 질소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질소는 과잉 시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겠습니다. 잎과 줄기만 무성해지고 과일 당도는 낮아지게 됩니다.
따라서 착색을 방해하게 되고 숙기를 지연하게 되고 동해 위험성을 증가시키게 되는 이러한 문제점이 생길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생육 초기까지만 질소 성분을 시비하고 후기에는 절대적으로 이 요소 비료인 질소를 금지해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서 인산입니다. 인산은 당류를 합성하고 뿌리 발달을 도울 뿐만 아니라 꽃눈 형성과 착색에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착색 증진용 엽면 시비로도 자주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럼 세 번째 칼륨 같은 경우는 당 이동과 축적을 도울 뿐만 아니라 색소 합성과 병해충 저장성까지 높이게 됩니다. 그러나 너무 과하게 시비를 하게 되면 과일이 물러질 수 있어 주의해야 할 필요성이 있겠습니다. 네 번째로서는 마그네슘입니다. 보통은 때깔 나게끔 한다 해서 마그네슘만 강조할 수도 있지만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 마그네슘 역시 엽록소를 구성하는 핵심 성분으로서 당도 향상에 직접적으로 기여하는 요소입니다. 그래서 인산 흡수도 도와주기 때문에 함께 시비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칼슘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칼륨이 비대하는데 지대하게 영향을 미친다면 이 칼슘은 세포벽을 강화시킬 뿐만 아니라 착색을 안정화시키고 저장성을 향상시킵니다. 따라서 생육 초기에는 밑거름으로 공급해야 하지만 생육 중간에는 지속적으로 엽면 시비를 하여 제공할 필요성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황과 아미노산, 붕산 같은 경우는 각각 맛과 향, 호르몬 대사 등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아미노산 같은 경우는 착색 향상에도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하여도 간과해서는 아니 되겠습니다. 또한 기후, 햇빛, 수분, 온도 조건에 대하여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햇빛과 자외선 같은 경우도 자외선은 안토시아닌 생성을 촉진하게 됩니다. 가지치기, 즉 전정과 잎 따기를 통해 햇빛이 과일에 잘 닿게 관리할 필요성이 있겠습니다. 다만 잎을 너무 일찍 따게 되면 오히려 착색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 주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적정 온도와 일교차가 필요합니다. 착색에 적합한 온도는 15도 내지 20도지만 큰 일교차가 있을수록 더욱더 바람직하게 되겠습니다. 그러나 야간이 온도가 30도 이상인 고온이 되게 되면 잎이 호흡을 하게 되어 당 소모를 촉진하게 되어 착색이라든가 당도 증진에 방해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야간에 수분 공급을 해주는 것도 매우 적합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수확 전에 많은 비나 물을 공급한다는 것은 당도를 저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품종에 따라서 수확 전까지 소량 관수는 열과 예방에도 매우 도움이 되겠습니다. 또한 마찬가지로 뿌리와 토양, 호르몬의 영향도 매우 지대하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서 뿌리 발달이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양분과 수분을 제대로 흡수를 해야지만이 광합성과 당 합성도 개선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인산, 질산태 질소, 칼슘 비료를 시비하여 뿌리 발달에 매우 적절하게 시비를 해줄 필요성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서는 식물 호르몬에 대해서 이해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에틸렌과 아브시스산 같은 경우는 성숙과 착색을 촉진합니다. 이러한 반면에 질소가 과잉 공급이 되게 되면 옥신과 지베렐린 같은 경우는 착색을 방해하는 요소라고 이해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토양 산도를 관리할 필요성이 있겠습니다. 적정하게 pH를 관리를 잘 해야지만이 인산을 제대로 흡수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색소 발현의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또한 일부 농가는 착색기에 pH 조절 기술을 활용해서 과일 표면 pH를 낮추기도 합니다. 그 다음 영양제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부는 이미 지금까지 말씀을 드렸던 부분을 이제 이해하신다면 아시겠지만, 우리는 착색과 맛을, 당을 높인다고 영양제만 강조할 수도 있지만 그것은 사실은 조족지혈이라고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영양제 역시 지금까지 해왔던 대로 그대로 하면서 영양제를 공급해야지 도움이 되지, 영양제에 너무 과도하게 매달려서는 아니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영양제 같은 경우도 시비하는 것은 엽면 시비와 관주 시비에 우리가 관심을 둘 필요가 있겠습니다. 인산가리와 황산, 마그네슘 등은 엽면 시비로 자주 시비를 해야 될 뿐만 아니라 관주로서는 정밀하게 양분 공급을 해줄 필요가 있고 흡수율 향상에 매우 효과적이라고 이해하시면 되시겠습니다. 또한 영양분을 공급할 때는 반드시 우리가 기억을 해야지 할 부분은 길항작용에 대하여 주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인산가리를 시비할 때 칼슘과 마그네슘 이런 것들은 흡수하는 것을 방해하기 때문에 염화칼슘과 마그네슘 같은 경우는 단독으로 5일 간격으로 시비를 해줄 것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고온기에 시비하는 것은 고온기에는 농도를 낮추고 아침 또는 저녁으로 시비하여 부작용을 최소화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또한 품종과 나무 상태에 따라서 맞춤형 시비를 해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나무 수세와 착과량에 맞춰서 시비 계획 수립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말씀을 드렸던 것을 총정리를 해볼까 합니다. 지금까지 5가지 정도를 쭉 말씀을 드렸던 것을 실천하는 것이 품질을 결정합니다. 사과의 당도와 착색 향상을 위해서 단순히 한두 가지만 신경 쓰는 것이 아니라 광합성, 양분 관리, 기후, 토양, 호르몬, 시비 방법 등 이러한 여러 가지 요소를 종합적으로 관리할 필요성이 있겠습니다. 따라서 고품질 사과를 생산한다는 것은 이론을 기본으로 하여 실천을 해야지 되고 늘상 세심하게 관찰하는 이것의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당도, 착색 증진, 향상 2편 사과 당도 및 착색 향상에 미치는 핵심적인 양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아드릴 예정입니다. 고품질 사과 생산 노하우 함께 키워가시기를 바랍니다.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